유축기는 다양하지만 작동법은 거의 비슷해요. 내 유두 사이즈에 맞는 깔때기와 흡입기 부속품, 젖병을 준비하고 유축기 호스를 연결해주세요. 여기서 보면 호스를 연결하는 구멍이 두 개 있는데 한쪽 유축을 할 때는 한쪽을 막고 사용해야 하고 양쪽 유축할 때 뚜껑을 열고 호스를 연결해서 사용해주세요. 유축하기 전 첫 번째, 깔때기 사이즈부터 체크해 볼게요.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해요. 깔때기 사이즈가 유두에 딱 맞아야지 유축이 잘 돼요. 너무 작으면 유두가 깔때기 벽에 쓸려 아프고 너무 크면 흡입력이 약해져서 모유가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유두 지름보다 2에서 3mm 정도 여유 있는 크기가 적당해요. 두 번째, 유두 위치를 정확히 맞춰주세요. 유두가 깔때기 중앙에 딱 맞게 들어가 있어야 자극이 정확하게 전달되면서 모유 흐름이 좋아져요. 살짝만 삐뚤어져도 모유 흐름에 방해될 수 있어요. 수유할 때처럼 한 손으로 유방을 C자로 잡고 지지해 주는데 이때 겨드랑이 부위가 잘 빠지지 않는다면 잡고 있던 손으로 가볍게 눌러줘도 좋아요. 손으로 계속 누르다 보면 손가락이 아프잖아요. 이럴 땐 손관절을 구부려 유방을 샌드위치 잡듯이 잡고 눌러주면 손에 무리가 없이 유축을 할 수 있답니다. 세 번째, 흡입 압력은 약하게 시작해서 점점 조절해요. 마사지 모드로 1에서 2분가량 유축해주세요. 처음에 약한 자극으로 유방을 부드럽게 자극해주는데 이건 마치 아기가 빨기 시작할 때처럼 유즙 반사를 도와주는 단계예요. 모유가 흐르기 시작하면 흡입 모드로 전환하고 압력은 아프지 않을 정도로만 조절해주세요. 너무 세게 강한 압으로 유축해야 많이 나온다는 건 오해예요. 너무 세게 하면 유두가 아프고 오히려 모유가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부드러운 자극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럼 얼마나 유축하면 될까요? 한쪽 유방당 3분에서 5분 정도 유축하면 모유가 점점 줄어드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때 반대쪽으로 바꿔서 유축해 주시고요. 이걸 양쪽을 2번에서 3번 번갈아 가면서 반복하면 1차, 2차, 4주까지 잘 나와서 모유양도 더 늘어나고 유축 효율도 높아져요. 양쪽 합쳐서 30분 이내로 마무리하는 걸 추천드려요. 너무 오래 유축하면 유두에 자극이 생기고 상처가 날 수 있어요.